다이소에 고양이 용품 신상이 엄청 많이 들어왔습니다. 고양이들이 허리를 쭉 펴서 박박 긁을 수 있는 수직 스크래처는 최소 이만 원부터라고 알고 있지만 다이소에서 이번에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. 이 제품은 직접 조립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두꺼운 종이를 접어서 스탠드를 만드는 구조입니다. 처음에는 조금 헷갈릴 수는 있지만 누구나 충분히 조립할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. 종이라서 내구성이 조금 걱정됐었는데 생각보다 튼튼합니다. 스크래처 품질은 기존 다이소 제품들과 비슷합니다. 적당히 잘 뜯기고 적당히 튼튼하고 일, 이 개월 정도 쓰면 잘 썼다 싶은 딱 중저가형 퀄리티입니다. 기존에 쓰던 수직 스크래처와 비교해봤는데 뜯김이나 튼튼함 자체는 충분한데 마감이나 디자인적 퀄리티는 아무래도 조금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. 그래도 가격이 오천 원입니다. 이미 집에 수직 스크래처가 있더라도 소모용으로 하나 정도 더 사서 구매하는 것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이번에 다이소 고양이 용품 신상을 싹 다 털어봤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풀 영상 보고서를 확인해주세요.